스톰게이트가 드디어 얼리 액세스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전에도 리뷰한 적이 있고 개인적으로도 기대를 했기 때문에 빠르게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일단 평이 좀 안 좋죠? 어떤 부분들 때문에 평이 이런지 한번 알아보고 또 저는 어떻게 생각했는지 말씀드릴게요. Go! 우선 캠페인부터 살펴볼게요. 게임을 시작하면 전체적인 배경 설명이 나오는 시네마틱이 나오는데요. 후기에 보면 스타크래프트와 워크래프트처럼 엄청나지 않을까? 기대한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 아마도 전직 스타크래프트 개발자가 참여해서 만들었다고 해서 너무 기대하셨던 것 같은데요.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나쁘지는 않다. 게임이 시작되면 영웅 캐릭으로 맵을 탐험하며 동료들을 모으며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워크래프트 삼 편이나 스타크래프트 이 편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행을 하다 보면 영웅 캐릭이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얻게 되는데요. 여기서 사람들이 지적하는 부분은 아이템을 사용하기가 힘들다, 불편하다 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이건 저도 공감하는 부분. 캠페인은 평이하게 쭉 흘러갔어요. 아마 유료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더 흥미진진해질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당장에는 오픈되었던 기본 캠페인들은 개인적으로 그냥 할만하다 정도? 후기를 보면 지적이 많은데요. 몇 개를 말씀드리자면 캠페인 진행 중 정지가 안 된다고 지적한 분들이 계셨는데 이건 빠르게 개선될 것 같아요.
Allies are under attack.
또 공통된 의견으로는 캠페인이 큰 재미가 없다고 하는데 이건 앞으로 추가되는 유료 디엘씨에서는 좀 달라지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역시 스타투와 비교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체급 차이가 제 생각으로는 스타크래프트와 워크래프트를 언급하면서 광고를 했던 부분들이 이렇게 역효과가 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어렉이라고 하지만 캠페인은 심심했다. 협동전에 기대하신 분 많을 텐데요. 제가 전에 리뷰했던 것보다는 개선이 된 것 같았지만 플레이하면서 어쩔 수 없이 스타투의 협동전이 떠오르던 그래서 살짝 한번 해봤습니다.
Allies are under attack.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협동전은 조금 더 숙성이 되어야 할 것 같다. 그래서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알티에스가 다시 흥했으면 해서 조금 더 관심 가지고 지켜보고 싶은데요. 아무리 어렉이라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게임이 너무 빨리 나온 게 아닌가?
아무리 어렉이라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게임이 너무 빨리 나온 게 아닌가?
일 대일 대전은 앞선 캠페인과 협동전에서 상처받았던 제 기대와 마음을 힐링받았어요. 아니, 너무 재밌었는데요.
Under attack.
스타투보다 미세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스타투는 순식간에 유닛들이 죽어버리잖아요. 그렇다고 유닛들이 잘 안 죽으면 또 그것대로 지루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이 부분이 참 어려운데 스톰게이트는 이런 부분을 잘 살렸다.
이건 두 번째 판인데 알티에스에 관심 많은 분들이 어렉을 하셔서 그런가? 솔직히 다들 너무 잘하셔서 많이 버거웠어요. 근데 휘숙이 넌 왜 잘하는 것처럼 보이냐? 물어보신다면 제가 RTS 장르가 어릴 때부터 팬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절 가르쳐 주셨던 스승님들이 엄청난 분들이셨어요. 그래서 기본기는 나름 탄탄하다고 자부합니다. 사부님들 저 잘했죠? 캠페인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지만 추후 추가될 유료 디엘씨에서는 발전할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협동전은 제가 기준이 높아서 그런지 당장에는 좀 많이 아쉬웠지만 이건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더 다양한 구성으로 재밌어질 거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정말 재밌던 플레이어 간의 대전은 지루하지도 않고 적당히 빠른 템포와 유닛 컨트롤하는 맛이 좋았어요. 제가 아직은 초보라서 유닛 상성이나 속성을 모르기 때문에 기본 유닛으로만 승부를 봤는데 익숙해지면 더 다양한 전술과 기발한 플레이로 상대방을 괴롭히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십삼 일부터는 많은 플레이어들과 함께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운드와 그래픽, 그리고 타격감 등이 아쉽긴 하지만 RTS 장르가 다시 주목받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새로운 RTS 게임에 굶주리신 분들에게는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 다들 한 번은 꼭 플레이 해봤으면 하네요. 그럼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다음에 또 봬요.
Got it. Making a beeline. Finding a path. No place to hide. Quick time. Why wait?
빠잉!
Here I come. Heading there now.